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리포터 문가입니다. 추석맞이 이벤트 저희가 선물 대잔치를 준비했는데요. 이 선물 대잔치를 위해 오늘 굉장히 많은 선수들이 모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가 팬들을 위해서 재밌는 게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명절 잘 보내시고 야구장에도 많이 와주셔서 저희 마무리 잘할 수 있도록 같이 응원해 주세요.
게임에 앞서서요. 이 선수 한 분씩 저희가 블럭을 뽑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투호 경기를 벌여서 가장 많이 화살을 넣은 선수가 뽑은 블럭에 저희가 이 홈즈 에어프레쉬 유니폼 방향제 차량용이거든요. 이 블럭의 선물을 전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10블럭입니다.
오, 109블럭.
109블럭.
111블럭.
네, 112블럭 이렇게 차례대로 나왔습니다. 둘, 넷, 오! 네, 김이환 선수 하나 성공하셨고요. 오! 하나.
아, 진짜.
아. 오, 네, 일단 김이환 선수 이미 이겼고요.
어우.
오! 이태양 선수 3개 성공했습니다. 오, 하나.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에요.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네, 장민재 선수 하나 성공하신 걸로. 유일한 타자 김태균 선수. 오, 하나. 둘, 오, 페이스가. 아, 두 개.
원래 야수 동률이야.
아, 오, 3개 동률입니다. 네, 4개로 유일한 타자였던 김태균 선수가 1위를 달성해서 축하드립니다.
네, 다 투수들이라 좀 힘들 것 같았는데 이겨서 기분 좋습니다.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아까 몇 블럭 뽑으셨었죠?
111블럭.
네, 111블럭에 우리 김태균 선수 이름으로 방향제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이글스 팬 여러분, 즐거운 한가위 보내세요.